이곳은 저희 신랑들이 오시면 묵고 있는 호텔이에요. 더 튜브 호텔이라고 A동하고 B동으로 두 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층 높이는 18층으로 되어 있어요. 신랑분들이 오시면 이곳에서 묵고 자고 아침에 저를 만나서 이제 신부집으로 출발합니다. 오늘 신랑도 이제 아침 7시 반에 만나기로 해서 아침 먹고 신부집으로 출발하려고 합니다. 현관문을 열고 들어오면 큰 얼굴상이 있어요. 뒤편이 카페고요. 저 뒤로 수영장이 있고요. 식당에 밥 먹으러 가는 호실 체크하는 여기 직원이에요. ເຈົ້າ ຢູ່ນີ້ພະນັກງານ ຢູ່ນີ້ checking checking. ມື້ນີ້ລູກຄ້າຫຼາຍ ຫຼາຍ ລູກຄ້າຫຼາຍ. 식당에 이렇게 앉아 먹으러 가기 전에 이렇게 소파가 있어요. 여기 앉아서 신랑 나오기를 기다리겠습니다. 10분 남았어요. 여기 왔네. 오이, 역시 한국은 좀 일찍. 자, 여기다가 우리 신랑 오늘 오면 돼. 그 갖고 가방은 거기에다 주고 와. 여기다. 11시간을 달려갖고 여성집에 결혼하러 왔습니다. 우리 아우님 한번 인터뷰 한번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아우님, 우리 11시간 이제 비엔티안에서 달려왔어요. 뭐 피곤하지는 않으십니까?
쉽지 않네요, 이게.
네, 저기 사랑을 찾아 나의 짝꿍을 찾는 게 그렇게 쉽지는 많지는 않아요.
네.
하루 고생하면 이쁜 신부가 나의 것이 되지 않습니까?
네네.
네.
고생 많으셨어요, 사장님.
아이고, 뒤 타고 오시냐고 11시간 덜렁덜렁 거리는 길에서 얼마나 피곤하시겠어. 진짜 또 차 온 거 봐요. <laughs> 몽족도 트럭을 많이 타고 다녀서 여기. 신부 나오네. 다 이거 싸.
어이구, 진짜 맞아요.
ສະບາຍດີ. ສະບາຍດີເອີຍ.
신랑 신부 처음 이제 만났습니다. 어때요? 처음 보시는?
좋습니다.
아, 네. 얼굴 한번 봐요, 진짜로. 생 얼굴 봐야지. 영상하고 똑같아요?
네.
오케이. 문 닫으시고. 라오족처럼 해놨네.
여기 몽족 결혼식인데 저도 몽족 결혼식 이렇게 손님이 많은 거 처음 봅니다. 라오족식으로 하네요. 여숑! 여숑! 많이 왔어요. 여숑! 여숑! 와, 야. 진짜 많이 왔네요. 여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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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아우, 진짜 많이 왔습니다. <laughs> 야, 많이 왔습니다. 결혼식 하러 진짜 많이 왔네, 친척분들. 신랑 신부 결혼식을 시작했습니다.
ໄດ້ລູກເຂີຍເນາະ ໄດ້ລູກເຂີຍ ໄດ້ມີລູກສາວໄປເອົາຜົວຢູ່ ແລ້ວເຮົາກິນເຈົ້ານີ້ໄປກ່ອນ ແລ້ວມີຫຍັງເຮົາຈຶ່ງ ພາຍຫຼັງເຮົາຈຶ່ງປຶກສານຳກັນ ເປັນແນວນັ້ນເດີ. ດຽວສະເໜີກໍເຮົາກໍກັນ ເຮົາປາດແຕ່ວ່າເຮົາກໍ
결혼식을 이렇게 잘 마쳤습니다. 라오 ເຂົ້າປຽກແຊບບໍ່? ແຊບ. ເຈົ້າເຂົ້າປຽກບໍ່? ມາ. 어떠세요? 국수.
맛있습니다.
맛있습니까? 네. 한국 국수하고 비슷하지 않아요?
네.
비슷하지. 되게 향이나 뭐 이상하진 않잖아요?
아, 전혀.
라오, ເຈົ້າ ມື້ນີ້ ຜົວນຳກັນ ເທື່ອທຳອິດເຂົ້າປຽກກິນ ຜົວກິນແຊບຫຼາຍໆ ກິນ ບອກແລ້ວບໍ່ບອກ?
ຍັງ.
뭐야? 에이, ເຈົ້າ 이제 툭툭 뭐 ຜົວນຳກັນກິນ 하면 ເຈົ້າເວົ້າບອກ ຜົວແຊບຫຼາຍໆ ກິນ ເວົ້າອີກ. 맛있게 드시라고 많이. 그렇게 끄떡만 그리면 안 되잖아. 아우님도 그럼 같이 얘기해줘야지. 우리 저 마누라도 맛있게 많이 먹으라고 얘기를 해야지. 아유.
ເຈົ້າ 맛있게 먹어요.
ຜົວເວົ້າ ເວົ້າຄືກັນ ຫຼາຍໆ ກິນແຊບ. 고맙대. <laughs> 아우, 신부가 밥 먹었다고 땀 흘린다고 땀도 닦아주고, 야, 우리 동생분, 야, 어우, 야, 이제 이런 신부 어디서 구해?
네, 그러니까요.
와, 야, 얼굴도 이뻐, 마음도 착해. 오, 차가요, 산길에서 굴렀습니다. 어우, 어우, 여기 그 정도 와서 떨어져서 다행이지. 더 왔어, 떨어져, 더 올라가 떨어졌으면 이거 죽었네요. 천만다행입니다. 동상, 이거 차 봐, 이거.
네?
이 차 어떻게 생각해, 이거?
쓰러지지만 목숨 건진 것만으로도 다행으로 생각해요.
이거 목숨 건진 건 다행. 저 뭐 씻고 가다 그러네. 오늘은 웨딩 촬영하는 날이에요.
ສະບາຍດີ.
야, 이게 여기 닦아봐. 탁 이빨 좀 싹 여기. 이 살짝 닦아줘. 오케이, 됐어. 자, 보세요. ສະບາຍດີ.
ສະບາຍດີ.
그 라오, 응암. 이거 한번 해자. 하트 한번 해봐. 아, <laughs> 어이구, 한번 직접 한번 보셔봐. 화장해 놓으니까 확 틀려졌네.
네.
네.
<laughs>
<laughs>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떻게 이렇게 미인의 여성을 선택하셨대요?
아, 운이 좋아서겠죠.
운이 좋으신 거예요? 아, 사장님이 미남이시라 이렇게 미인의 신부를 얻으신 거 아니에요?
아, 예, 아닙니다.
아니에요?
네.
제가 많이 도와준 건 없고요.
아, 사장님 많이 도와주셨죠.
<laughs> 축하드립니다.
캐치를 못했네. 감사합니다.
<laughs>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오케이, 봐봐. 아우, 야, 힘세십니다. <laughs> 힘세셔. 아, 한 번 더 하죠.
ສະບາຍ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케이.